국민의 아이디어를 모아 산업의 미래를 그린다. I-Contest 뉴스 앵커 채채입니다. 속보입니다. 바로 오늘 I-Contest 결선에 진출한 16개의 팀이 결정됐다고 합니다. I-Contest는 산업통상자원부와 국회 산자위원장실 그리고 무역협회가 공동으로 주최하는 챌린지인데요. 산업기술 융합을 통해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발굴하고 지원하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지난 6월부터 약 5개월간 무려 100여 팀이 넘는 지원자들 중에 16개 결선 진출팀이 선발됐는데요. 그중에서 최종 우승을 거머쥘 팀은 누구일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최종 우승자 선발은 국민투표로 결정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거기에 투표 참여자에겐 추첨을 통해서 아이패드부터 에어팟까지 푸짐한 상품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더 자세한 소식은 현장에 있는 채채 리포터가 알아봤습니다. 네, 현장의 채채 리포터입니다. 저는 지금 혁신적 아이디어가 가득한 I-Contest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참가팀들의 열정으로 후끈합니다. 이번 I-Contest는 모빌리티, 에너지, 그리고 로봇까지 세 개 분야로 나뉘었다고 하는데요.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패기로 I-Contest 현장을 후끈 달군 참가자들, 저도 매우 궁금해지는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I-Contest 항공. 저는 모빌리티 분야를 소개를 책임질 채채 기장입니다. 오늘 I-Contest 항공은 이동수단, 물류 시스템, 플랫폼까지 미래의 우리 발걸음을 책임질 모빌리티 분야에 총 5곳을 경유해 착륙할 예정이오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모빌리티 분야 첫 번째 결선 진출자는 AI 기반 물류 플랫폼을 제안한 주 코코넛 사일로입니다. 택배가 들어갔다 하면 나오지 않는 땡천 버뮤다. 다들 아시죠? 이 택배의 상습 적체와 지연을 방지해주는 앱이 바로 코코넛 사일로의 AI 기반 물류 플랫폼입니다. 앱 하나로 화물 발송, 운송사 선택, 적재 상황까지 원스톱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물류비는 줄고 효율은 높일 수 있는 코코넛 사일로의 AI 기반 물류 플랫폼. 배송 지연에 지친 여러분, 코코넛 사일로에 투표하세요. 코로나19가 끝나고 오랜만에 해외여행을 가는 날. 하지만 안개 낀 하늘 때문에 비행기가 뜨지 못한다면 어우, 거참 비극이겠죠. 어우, 말만 들어도 비극이야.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주시정의 가시거리 예측 시스템입니다. 360도 전방향 측정이 가능한 파노라마 카메라로 데이터를 수집하고요. AI로 데이터를 분석하고 학습해서 기존 시정계의 좁은 예측 범위와 오류를 줄여 혹시 모를 사고를 예방해준다고 합니다. 안개나 폭우, 태풍 같은 기상에 밀접한 일을 하시는 분, 아니면 여행을 사랑하시는 분이라면 주시정의 AI 기반 가시거리 예측 시스템 주목해주세요.
저소음, 매연가스 무배출로 21세기 대체 운송수단으로 떠오르고 있는 전기 이륜차. 요즘 시국에 폭발한 배달로 많은 기사님들이 이용하지만 4시간이 넘는 긴 충전 시간에 비해 짧은 이용거리가 문제인 경우가 많았는데요. 에임스의 배터리 충전 서비스 혁신 플랫폼은 모바일 앱으로 실시간으로 배터리 잔량을 확인하고 가까운 스테이션으로 안내합니다. 거기서 방전된 배터리 대신 완충된 배터리로 교환해서 장착한 후 출발하면 끝! 아주 간단하죠? 빠른 기동력의 배터리 재사용과 전기 이륜차 사용을 통한 환경보호까지 여러분, 주식회사 에임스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높은 문턱, 수많은 계단, 그리고 좁은 실내까지 장애인들을 가로막는 대중교통의 수많은 문제점들, 이 불편함을 줄이기 위해서 장애인 셔틀버스, 장애인 택시 등이 운영되고 있지만 많은 수의 장애인들은 교통복지의 사각지대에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점을 해결하기 위한 주 LBS테크의 지체장애인을 위한 퍼스널 모빌리티 서비스, 휠체어 이동에 특화된 길을 안내하는 휠체어 내비게이션, 휠체어 특화된 차량을 공유하는 공유 차량 플랫폼, 그리고 장애인 전용 주차장 안내 기능까지 장애인들의 이동을 위한 기능을 한 앱에 담았습니다. 마음껏 움직일 수 있는 권리, 그 권리를 장애인 그리고 비장애인에게 평등하게 나눠줄 주 LBS테크 기억해주세요. 모빌리티 분야 마지막 진출자는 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주식회사 GMB입니다. 주식회사 GMB는 차선 시인성 강화를 위한 글라스 비드란 아이디어를 제출했습니다. 이 글라스 비드를 차선에 뿌리면 차 라이트의 빛을 반사해 어두운 밤에도 차선을 명확하게 보여줘서 차선 침범 사고를 방지한다는 건데요. 게다가 글라스 비드는 버려지는 태양광 패널판을 재활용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환경과 교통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주식회사 GMB의 차선 시인성 강화를 위한 글라스 비드 한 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에너지 전문가 채채 박사의 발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I-Contest 에너지 분야에 결선 진출한 총 6개의 연구 결과를 발표할 예정인데요. 저 채채 박사도 놀라게 한 6개의 아이디어 지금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우리가 먹는 소고기, 돼지고기가 탄소 배출의 원인인 거 알고 계셨어요? 소, 돼지 사료를 위한 콩과 옥수수를 재배하고 가축을 키우며 에너지를 사용하고 고기를 가공하는데 수많은 에너지와 탄소가 배출됩니다. 그래서 채식을 위해서가 아닌 환경을 위해서 HN노바텍도 대체육 소재는 콩 대신 바다에 흔히 있으면서 절반 이상 버려지는 해조류를 활용해서 만들었거든요.
식물 재배 시 사용될 수도 있는 탄소 배출까지 막아 장기적으로는 탄소 중립 실현에 도움을 줄 수도 있는 거죠. 고기 맛을 완벽히 구현한 세상에서 제일 착한 고기, 주식회사 HN노바텍 해조류를 이용한 대체육 소재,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공장이나 배 안에 보면은 큰 파이프나 밸브에 눈금이 그려진 계측기가 있는데요. 이 계측기는 가스 압력이나 냉각수 등의 양을 재는데요. 그런데 보통 아날로그식이라 일일이 계측기를 육안으로 보고 확인한 후에 조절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 계측기에 카라멜 소프트가 개발한 IoT 변환 장치만 달면 앱으로 수치를 확인하고 데이터화해서 분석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에너지 사용량을 실시간으로 계측하고 데이터화해서 손실을 막을 수 있는 거죠. 손쉬운 에너지 관리를 돕는 카라멜 소프트의 아날로그 계측기 IoT 변환 기술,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 매일 우리를 즐겁게 해주는 맥주와 식혜. 하지만 보리와 쌀을 발효하고 여과하는 과정에서 많은 부산물들이 발생하는데요. 이 부산물들을 이용해서 대체 밀가루를 만들 수 있다면 믿겨지실까요? 주식회사 리아베스트는 이걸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식혜나 맥주 등의 부산물을 정제, 재가공해서 대체 밀가루를 만드는 건데요. 부산물로 대체 밀가루를 생산하면 밀가루 생산 시에 발생되는 탄소 배출에 쓰레기까지도 줄일 수 있는 거죠. 입과 지구가 모두 즐거운 주식회사 리아베스트의 맥주와 식혜 부산물 업사이클링 식품 한 표 부탁드릴게요. 혹시 여러분 대형마트에서 2층 가전 매장은 시원한데 지하 식품 매장은 좀 여기 좀 추운데 하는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건물의 상황 어떻게 판단하고 운영해야 될까요? 주 클라우드엔의 IoT 기술을 활용한 인공지능 실내 환경 관리 플랫폼은 가능합니다. IoT device를 통해서 건물 내부의 실내 환경과 재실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설비 시스템별 에너지 사용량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수집하고요. 그리고 클라우드 서버에서 외부 기상을 분석하고 판단한 후에 개별 건물을 직접 제어합니다. 와, 정말 놀랍죠? SF 영화에서만 보던 뭐 그런 장면 같은데요. 주 클라우드엔의 IoT 기술을 활용한 인공지능 실내 환경 관리 플랫폼 주목해주세요. 다들 경험 있으시죠? 한 사무실에 두 가지 계절, 한여름인데 누구는 막 담요 싸매고 있고 누구는 손부채질하고 있는 광경이요. 리프와 함께라면 문제 해결 가능합니다. 카페나 은행, 사무실 같은 곳의 에어컨에 IoT 센서를 간단히 부착하기만 하면 인공지능이 각 공간에 맞는 최적의 온도로 알아서 제어해주거든요. 그래서 냉난방에 드는 에너지를 효과적으로 감소시킬 수 있는 거죠. 환경과 에너지 절약, 그리고 냉난방비 감소까지 세 마리 토끼를 잡는 시드엔 인공지능 기반 쾌적 온도 제한 시스템 많이 사랑해주세요.
에너지 분야 마지막 I-Contest 결선 진출자 중에 유일한 개인입니다. 강지성님의 신재생 에너지가 전기 생산의 주인이 되는 grid forming 방식의 인버터입니다. 지금 저희가 촬영할 때 쓰는 조명, 카메라, 그리고 제 목소리를 담고 있는 이 마이크까지 모두 다 전기로 움직이고 있죠. 우리 생활의 필수품인 전기. 요즘은 이 전기를 청정 에너지로 만드는 신재생 발전소가 대폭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하지만 아직 청정 신재생 에너지 발전은 기존 화석연료 발전보다 전달 안정성이 떨어지는 게 사실인데요. 이런 상황을 해결해줄 아이디어, 바로 grid forming 방식의 인버터인데요. Grid forming 방식은 기존 인버터와는 달리 전기를 스스로 만들어냄으로써 화석연료 발전을 대신할 안정성을 만들어내는 획기적인 기술이라고 합니다. 화석연료 발전 없이도 청정에너지가 주인이 되는 전기 공급 체계, 강지성님의 grid forming 방식의 인버터 끌리신다면 투표 기다릴게요. 자, 여기를 고치면 오! 됐다 됐어! 완벽해! I-Contest 마지막 분야는 바로 로봇 분야입니다. 제가 만든 로봇은 아직 움직이지 않지만 결선에 진출한 5개 팀의 로봇은 의료, 배송, 안전, 교육, 서비스까지 종횡무진한다고 하는데요. 결선에 진출한 로봇들 만나러 가시죠. 따라오세요. 잉, 치킨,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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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요즘 코로나19라는 세계적인 재난으로 수많은 의료진들이 밤낮 없이 검사와 치료를 위해서 일하고 있는데요. 이 의료진의 노고를 줄일 수 있는 방법! 바로 주바이오트 코리아의 검체 채취 및 분자 진단 로봇 솔루션입니다. 기존 코로나 검사는 의료진이 직접 코에 검체를 넣어 시료를 채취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2차 감염 위험과 의료진의 피로 누적은 커져만 갔죠. 그래서 주바이오트 코리아는 검체를 채취하는 로봇을 개발해서 의료진을 2차 감염의 위험에서 보호하고 좀 더 효율적인 검체 채취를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 시국에 가장 필요한 로봇, 주바이오트 코리아의 검체 채취 및 분자 진단 로봇 솔루션 뽑아주세요. 아이들이 뛰어노는 아파트 단지, 그리고 끝도 없이 넓은 물류창고, 복잡한 구조의 상가. 이 세 곳의 공통점은? 바로 주식회사 트위니의 아파트 단지 최적화 자율주행 배송 로봇이 필요한 공간이란 겁니다. 트위니의 자율주행 배송 로봇은 라이다 센서와 GPS를 활용해서 고층 건물이 많은 한국의 아파트 단지 내에서도 길을 잃지 않고 자율주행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아파트 1층 현관문과 통신에서 진입하고 스스로 승강기를 호출해 문 앞까지 안전하게 배송을 합니다. 오토바이나 택배 차량 대신 이 자율주행 로봇을 이용하면 더 안전하고 더 효율적으로 화물을 배송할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트위니의 아파트 단지 최적화 자율주행 배송 로봇. 여러분의 안전한 생활을 위해서 투표해주세요. 코로나19 때문에 생활환경에서 공기의 질이 정말 정말 중요해진 시점이잖아요. 지금 저희가 마시고 있는 이 공기 중엔 눈엔 보이진 않지만 발암물질인 포름알데히드에 유해가스인 일산화질소, 미세먼지나 초미세먼지도 들어있다고 해요. 그렇다고 우리가 살면서 이렇게 숨을 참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이 공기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중이용시설의 공간지능을 통해서 공간별 유해물질을 수집 그리고 분석합니다. 게다가 공기청정과 바이러스 등을 건식으로 살균하는 웰빙 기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만능 실내 안전지킴이 제타뱅크만의 다중이용 시설 내 디지털 웰빙 및 비대면 접객 로봇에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요즘 로봇은 로봇 청소기부터 셰프 로봇, 서빙 로봇까지 우리 삶과 공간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로봇의 경우 센서가 미흡해서 사람과 부딪히는 사고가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만약 로봇 안전지능에 기반한 로봇 충돌 위험평가 기술로 이런 상황을 막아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세이프틱스는 빅데이터 분석과 인공지능을 통해 로봇에게 사람의 안전감각을 학습시킨 안전지능인데요. 이 과정에서 로봇들은 위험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워서 혹시 있을지 모르는 사고를 방지할 수 있게 됩니다. 21세기 로봇과 공존할 삶을 살게 될 우리, 더 안전하고 더 편안한 생활을 꿈꾸신다면 세이프틱스 안전지능 기술에 투표 부탁드립니다. 로봇 분야 마지막 결선 진출팀입니다. 주 서큘러스의 로봇 교육 돌봄 서비스입니다. 요즘 장기화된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비대면 교육이 보편화되고 있습니다. 비대면 교육은 장소에 구애 없이 휴대전화나 노트북 하나로 교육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하지만 기기 사용에 서툴거나 비대면 교육에 익숙치 않은 학생들은 진도를 따라잡지 못하거나 수업 자체를 듣지 못하는 부작용도 생기고 있습니다. 이 고민을 조금이나마 해결해줄 이번 아이디어! 주 서큘러스의 비대면 환경에서 맞벌이 자녀 교육 격차 해소를 위한 로봇 교육 돌봄 서비스입니다. 쉽게 말하면 AI 기반의 로봇 선생님인데요. 수업 시간엔 아이에게 미션을 부여하고 중간중간 그 해결 과정을 체크하며 독려해 주도적으로 미션 해결을 유도합니다. 수업 후엔 빅데이터로 아이의 진도와 학업 성취도를 분석해 부족한 부분을 점검, 다음 수업에 반영합니다. AI 로봇 선생님을 원하시는 분들, 주 서큘러스의 비대면 환경에서 맞벌이 자녀 교육 격차 해소를 위한 로봇 교육 돌봄 서비스 주목해주세요.
최 리포터 고생했어요. 데스크의 채채 아나운서입니다. 지금까지 I-Contest 결선에 진출한 3개 분야 16개 팀을 모두 만나봤는데요. 과연 이들 중 누가 1등이 될지 그 결과는 여러분들 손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까지 I-Contest 뉴스의 채채 아나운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Contest에선 여러분의 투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빌리티, 에너지, 로봇까지 분야별 우승 후보당 한 표씩 총 3표를 던질 수 있는데요. 각 분야 우승팀 3개를 모두 맞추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딱 한 명에게 아이패드 프로를, 한 분야의 우승팀을 맞추신 분들 중에선 추첨을 통해 3분께 에어팟을 드립니다. 하나도 못 맞추신 분들 아쉬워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투표에 참여한 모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 참가상 커피 기프티콘을 팡팡 쏩니다. 당신의 마음을 움직인 아이디어 투표하시고 푸짐한 경품 받아가세요.